안녕하세요. 크레용토끼입니다. 오늘은 모닥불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까렌다쉬 오일 파스텔을 사용했습니다. 오늘 그릴 모닥불을 스케치한 모습입니다. 스케치는 다운받아서 트레이싱 하셔도 됩니다. 자세한 건 더보기를 참고해주세요. 한 이 정도를 땅이라고 보고 그 뒤에는 산이 있는 걸로 하겠습니다. 보통 산이 보이는 캠핑장에서 모닥불을 많이 피우니까요. 근데 이걸 다 색칠하려면 좀 번거로우니까 이렇게 모닥불 주위로 배경을 잘라줄게요. 저는 게을러서 이렇게 둥글게 잘랐지만 여러분은 종이 꽉 채워서 칠하셔도 됩니다. 모닥불이 더욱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주변이 깜깜한 밤이어야 합니다. 만약 밤이라면 땅에서 요 정도는 모닥불 영향을 받아서 좀 밝고 그 위쪽은 모닥불에서 먼 곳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어둡게 표현할 거예요. 이제 진한 남색으로 산을 칠해줄게요. 근데 지금 딱 점 찍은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산이기도 하지만 앞에서 모닥불을 바라보는 입장에서는 아른거림이 느껴지는 불의 근처이기도 하죠. 이 부분은 피해서 배경의 색깔을 칠해줄게요. 꼭 같은 색으로 산을 다 색칠할 필요는 없습니다. 진한 회색도 사용해 볼게요. 기존에 칠한 곳을 굳이 덮으실 필요는 없고 비어있는 부분 위주로 채워주시면 됩니다. 하늘 부분도 청색으로 마저 칠해주세요. 지금 카메라 이동하는 걸 깜빡하고 계속 칠하고 있는데요. 다행히 이 부분에서 특별한 건 없습니다. 그냥 남은 부분을 채웠어요. 사 분 오 초에서 하늘 색칠 완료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산, 하늘과 겹쳐지는 불 근처는 청록색으로 칠합니다. 기존에 칠한 남색과의 경계는 적절히 겹쳐줍니다. 하늘 칠한 모습 참고해주세요. 영상을 잠시 멈추고 여기까지 천천히 칠해주세요. 이제 땅 칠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진한 고동색으로 위쪽 땅을 칠해줄게요. 불에서 먼 곳이라서 어둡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이번에도 불 근처는 살짝 띄워서 배경을 칠해주세요. 이제 슬슬 불이 가까워지니까 상대적으로 밝은 올리브색으로 칠해주세요. 땅의 어두운 부분에는 하늘에 칠했던 색을 색칠하셔도 괜찮아요. 땅과 겹치는 불 근처는 밝은 올리브색으로 칠합니다. 여기는 모닥불에서 가까운 부분이니까 밝은 황토색으로 칠하겠습니다. 이쪽에는 좀 더 진한 황토색으로 칠할게요.
올리브 옐로우도 살짝 사용해보세요. 등잔 밑이 어둡다는 말이 있잖아요. 장작 근처의 땅은 갈색으로 진하게 표현할게요. 이렇게 나무 토막의 그림자 부분 위주로 진한 색을 칠해주시면 됩니다. 너무 과하지 않나 싶으실 수도 있지만 괜찮습니다. 저만 믿으세요. <laughs> 밝은 갈색으로 황토색과 그림자 사이의 경계를 풀어주세요. 이제 슬슬 주황색으로 열을 표현하겠습니다. 장작 사이의 땅은 주황색으로 칠해주세요. 주황색과 갈색 사이는 올리브색으로 칠해주세요. 모닥불을 등지는 나무 토막의 단면은 진한 갈색으로 칠합니다. 장작이 겹치는 부분은 진한 색으로 분리해주세요. 갈색으로 통나무의 옆면을 칠해주세요. 장작의 윗부분은 밝은 주황색으로 칠합니다.
장작 몇 개는 불 속으로 연장하듯이 더 그려주세요. 불에 직접 맞닿아 있는 부분이니까 갈색보다는 진한 주황색이 좋습니다. 불의 안쪽을 흰색으로 넓게 칠해주세요. 불의 외곽선은 주황색으로 칠해줍니다. 계속해서 좀 더 밝은 주황색을 칠합니다. 외곽선 부분을 일정한 두께로 칠하기보다는 이렇게 위쪽 위주로 칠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계속해서 골든 옐로우를 칠해줍니다. 노란색을 칠할 때도 흰색 자리를 덮어버리지 않도록 신경 쓰면서 칠해주세요. 레몬 옐로우 칠해줄게요. 노란색을 장작에도 살짝 칠해보세요. 땅에 칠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마무리를 해도 괜찮지만 살몬 핑크를 살짝 더해주셔도 좋아요. 이런 분홍색은 불에다가 더하시기보다 장작에다가 사용하시는 게 낫습니다. 이런 파란색은 장작에서도 어두운 부분에 포인트 주시면 좋아요. 연보라색도 살짝 더해볼까요? 장작에는 더 칠할 데가 없으니까 땅에다가 칠해줄게요. 이렇게 진한 분홍색은 진한 주황색이랑 느낌이 좀 비슷하니까 주황색과 너무 겹치지 않는 선에서 살짝 포인트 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울렁이는 느낌을 내고 싶다면 손가락으로 살짝 문질러 보세요. 너무 많이 문지르면 지저분해지니까 주의해주세요. 이렇게 모닥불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최대한 단순한 과정으로 멋진 색감의 그림을 그리실 수 있게 구성을 해봤는데요. 여러분 마음에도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